어머, 어떡해. Sorry. 미안해. 对不起. 괜찮아. 没关系. Sorry. 对不起. I'm okay. 没关系. 미안해요. 对不起. 괜찮아요. 没关系. 미안합니다. 对不起. 괜찮습니다. 没关系. 미안해. 对不起. 괜찮아. 没关系. 미안해. 对不起.对不起는 미안해, 미안합니다 라는 뜻으로 사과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对不起, 미안해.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지각을 했을 때 정말 죄송합니다. 对不起. 실수를 했을 때에도 아이, 对不起,对不起. 정말 미안해. 괜찮아. 没关系. 没는 없다 라는 부정을 나타내고 关系는 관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이 둘을 합치면 상관없다, 괜찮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没, 없다. 关系, 관계. 没关系, 상관없어, 괜찮아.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미안해하는 친구에게 에이, 괜찮아. 没关系. 걱정하는 친구에게도 아이, 没关系,没关系. 괜찮아. 미안해. 对不起. 괜찮아. 没关系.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신공. 아뷰! 어머, 어떡해. Sorry. 미안해. 对不起. 괜찮아. 没关系. Sorry. 对不起. I'm okay. 没关系. 미안해요. 对不起. 괜찮아요. 没关系. 미안합니다. 对不起. 괜찮습니다. 没关系. 미안해. 对不起. 괜찮아. 没关系.对不起.没关系.对不起.没关系. 에이, 진짜 미안 미안. 어머, 어떡해. Sorry.
미안해. 괜찮아. Sorry. I'm okay. 미안해요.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미안해. 괜찮아. 에이, 진짜 미안 미안.